중국의 최신예 스텔스 전투기 J-22가 최근 대한해협 동수로를 비행했지만 한국과 일본이 이를 탐지하지 못했다는 보도가 나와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29일 중국 인민해방군 제1항공여단 소속 J-20 전투기가 대한해협 동쪽 수로 쓰시마 해협을 비행했다고 전하며 한·일의 첨단 감시망을 피한 정황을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임무는 중국 관영 CCTV가 방영한 인민해방군 창설 기념 특집 방송에서 공개된 것으로, 정확한 작전 시점은 명시되지 않았지만 대한해협을 비행한 J-20이 한국과 일본의 레이더망을 회피한 정황이 담겼다고 전했습니다. SCMP는 해당 수역은 미군 사드, THAAD 체계와 한미일 레이더가 집중된 감시구역이라며 탐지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J-20의 스텔스 능력이 실제 작전에서 위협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중국 내 군사 전문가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J-22가 미한일 감시망을 뚫었다며 자국 스텔스 기술의 우수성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CBC와 인민일보, 군사 전문 웨이보 채널 등도 관련 영상을 공개하며 스텔스 성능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특히 일부 군사 블로거는 쓰시마 해협 전역은 한국과 일본의 레이더망 감시 영역이라며 탐지가 안 된 것은 큰 의미라고 주장했습니다. 중국 군용기가 대한해협을 통한 비행을 시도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2016년과 2017년에는 J-11 전투기와 AM-10 폭격기 등이 쓰시마 해협을 거쳐 동중국해에서 동해로 진입했으며, 특히 2017년에는 KADIZ 한국 방공식별구역을 4시간 이상 침범해 우리 공군 전투기들이 긴급 출격하기도 했습니다. 또 2023년 11월에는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가 동해 및 남해 KADIZ에 진입했다 이탈한 바 있습니다. J-20은 중국이 자체 개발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2017년 실전 배치가 시작됐으며 쐐기형 노즈, 내부 무장창, canard, 앞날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중국은 올해 말까지 400대의 J-20을 운용할 예정입니다. 한편 한국 정부와 군은 이번 SCMP 보도에 대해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 탐지 여부와 군의 대응체계, 점검 여부 등에 대한 후속 설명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